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차박이라는 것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챙긴 후 가까운 곳으로 떠나봅니다. 차량은 그린카에서 셀토스라는 차를 대여했습니다. 차에서 자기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뒷좌석을 폴딩해줍니다. 폴딩이라는 것은 의자를 앞으로 접는 것을 의미합니다. 트렁크보다 접힌 좌석이 약간 높은데요. 그 부분을 평평하게 해주기 위해서 평탄화라는 작업을 합니다. 정해진 방법은 따로 없으며 누웠을 때 부드럽게 해주면 됩니다. 저는 첫 번째로 찬기가 올라오지 않도록 돗자리를 깔았습니다. 두 번째로 푹신하게 잘 수 있도록 자충 매트라는 것을 깔았습니다. 세 번째로 따뜻하게 잘 수 있도록 담요를 깔았습니다. 네 번째로 혹시 몰라서 담요를 하나 더 깔았습니다. 다섯 번째, 잘 때 이불은 필수죠. 까는 것과 덮는 것 두 가지를 챙겼습니다. 여섯 번째로 집에서 사용하는 베개와 목베개도 챙겼습니다. 집에 있던 과자, 과일, 토스트, 라면, 테이블과 의자, 냄비와 버너도 챙겼습니다. 라면을 안주 삼아서 맥주 짠 했고요. 아침이 되고 짐을 챙겨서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차량의 평탄화 방법과 도착해서 어떤 거를 할지, 어떤 음식을 먹을지, 무엇을 할지는 본인 개개인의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정해진 방법은 없으며 무엇을 하던 본인이 만족하면 되는 것입니다. 즐겁게 캠핑 준비하세요.